자동차의 운전석이 대부분 왼쪽에 위치하는 이유는 역사적, 문화적, 실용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역사적 배경부터 살펴보면 이는 마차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른손잡이인 점을 고려하여 마부는 오른손으로 채찍을 들고 왼쪽에 앉아 마차의 말을 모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러한 관행이 초기 자동차 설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초기 자동차 시대에는 도로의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도로 가장자리로 운전하는 것이 안전했기 때문에 왼쪽에 앉아 오른쪽 도로 가장자리를 잘 볼 수 있는 구조가 선호되었습니다. 문화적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우측 통행을 채택하면서 자연스럽게 운전석을 왼쪽에 두는 것이 보편화되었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영향력 있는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이러한 디자인을 채택하면서 세계적인 표준이 되었습니다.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왼쪽 운전석은 장점이 있습니다. 우측 통행 국가에서는 왼쪽 운전석이 운전자의 시야를 더 넓게 확보해줍니다. 특히 추월 시 반대편 차선의 상황을 더 잘 파악할 수 있어 안전성이 높아집니다. 대량 생산 시대에 들어서면서 생산의 표준화와 경제성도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 왼쪽 운전석 차량을 사용하게 되면서 이를 위한 생산 라인과 부품의 표준화가 이루어졌고, 이는 생산 비용 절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모든 국가가 왼쪽 운전석을 채택한 것은 아닙니다. 영국, 일본, 호주 등 일부 국가에서는 우측 운전석 차량을 사용합니다. 이는 주로 과거 영국의 식민지였던 국가들에서 볼 수 있는 현상으로 역사적 영향력이 현재까지 이어진 결과입니다. 최근에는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통합으로 인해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동일한 모델을 왼쪽 및 오른쪽 운전석 버전으로 모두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시장에 대한 적응력을 높이고 다양한 국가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전략입니다. 결론적으로 자동차의 운전석이 대부분 왼쪽인 이유는 역사적 관행, 문화적 영향, 실용적 이점, 그리고 산업적 표준화의 결과입니다. 이는 자동차 산업의 발전 과정과 글로벌 교통 문화의 형성을 반영하는 흥미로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